재예식 다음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김해 이주노동사목센터 김해지부장 김진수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 하고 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김해 이주노동 사목을 맡고 있는 김진수 요셉 신부입니다. 오늘 제가 복음만 읽었는데 독서 내용과 함께 강론을 하겠습니다. 신명기 내용 중 생명과 행복, 죽음과 불행을 너희 앞에 내놓았다라는 모세의 말이 등장합니다. 설마 주님께서 생명 아닌 죽음을 우리가 선택하게 하시거나 행복 아닌 불행을 우리가 선택하게 하시겠는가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는 죽음이라는 것이 어울리지 않습니다. 또한 불행이라는 것도 맞아떨어지지 않습니다. 빛이신 하느님께 어둠이 없으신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빛이신 하느님으로부터 어둠이 나오지 않는데 우리에게 어둠이 있음은 우리에게 빛이 없기 때문이고 우리에게 빛이 없음은 하나님께서 빛을 거두셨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느님으로부터 반대로 돌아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돌아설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로부터 반대로 돌아설 것인가? 이것을 우리 스스로가 선택해야 합니다. 생명과 행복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이신 하나님에게서 죽음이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물리적인 죽음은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과 연결이 지속된다면 죽음 너머 영원한 생명을 우리 역시 하나님과 함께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연결을 거부하거나 하나님 손을 놓아버리면 영원한 죽음에 이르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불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는 오늘 독서인 신명기에 아주 선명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주 하느님의 계명을 듣고 주 하느님을 사랑하며 그분의 길을 따라 걸을 것인가? 아니면 마음이 돌아서서 말을 듣지 않고 유혹에 끌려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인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는 생명과 행복의 길이 그리 호락호락한 것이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를 얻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으셨던 것처럼 죽음을 정면으로 돌파한다는 각오로 살아야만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들으신 복음 역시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지상에서 축복과 번영과 장수를 준다는 구약의 약속을 더 확장해서 신약에서는 비록 하나님 때문에 목숨을 잃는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더 큰 축복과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고 따랐던 사람에게는 이 세상에서도 저 세상에서도 충만한 생명과 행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생명과 행복이 그저 내 앞에 툭 떨어지는 것이라 생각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곰곰이 묵상하며 그 묵상을 통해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는 사순시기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김해이주노동사목센터 김해지부장 김진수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진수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